자, 셔츠칼라 블라우스 봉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뒷판이에요. 뒷판에는 요크가 있죠. 이 요크는 두 장입니다. 요렇게 요 안에가 지금 겉면이고요. 겉과 겉이 만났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안쪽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보기 편하고 제가 봉제하기 편하게 저는 요 펜인데 이 열펜이라고 합니다. 네, 뭐 쿠팡 가시면 한 150원 한 개당 여러 가지 색깔 있고요. 다리미로 다리면 싹 지워지는 거라서 봉제하는데 두 장 중에 하나를 겉면으로 쓸 거에다가 먼저 1cm, 1cm, 1cm 이렇게 해주시고, 가운데 중심 너츠, 여기 옆목, 여기까지가 뒷목이고 요만큼 1.5cm가 앞목이잖아요. 그쵸? 거기 너츠 표시 저는 살짝 V자 조그맣게 가위밥을 줘요. 두 장일 때는 가위밥을 주시는 게 두 장을 맞추기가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는 앞판, 여기는 뒷판, 그쵸? 밑에 이렇게 시접을 먼저, 저처럼 초급일 때는 좀 지워지는 펜으로, 펜이나 아니면 초크로 완성선을 그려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두 장이 있어요. 요 사이에 이제 뒷판이 봉제가 돼야지 돼요. 뒷판을 먼저 만들게요. 그럼 요크는 잠깐 치우고, 얘를 보시면 여기 그려놓은 게 뭐냐면 요만큼이 우리가 3.5cm 주름 분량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두 장이 겹쳐져 있죠. 그럼 요만큼을 처음에는 5번 땀수로 주름을 먼저 좀 고정을 할게요. 되돌아받기 하지 마시고요. 여기서부터 대략 한 10cm나 뭐 그 정도로 대략 한 요 정도, 요 정도 되게 봉제를 합니다. 나중에 실을 뺄 거기 때문에 되돌아받긴 하지 마시고 5번 땀으로 쭉 박으세요. 자, 봉제하신 다음에 실을 뽑아야 되니까 요 실을 조금 남겨놓는 게 편하겠죠? 그러면 이 뒷중심을 요렇게 피면 다트가 하나 잡아진 거죠. 주름이 다트랜다. 주름이 하나 잡아진 거예요. 그럼 요거를 요렇게 해서 접어서 다려와야지 됩니다. 자, 일단 다렸다 칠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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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서 겉으로 봤을 때 나중에 요런 주름이 생기는 거고요. 반대로 겉면이 요런 주름을 만들고 싶다. 요거는 이제 셔츠에 많이 들어가요. 그죠? 바깥으로. 그럼 이제 반대로 하시면 되는데, 우리는 약간 블라우스 느낌이면 여성스러운 느낌이 조금 살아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림질을 해갖고 왔다 갔다 하기가 좀 제가 촬영하면서 그래서 요만큼 하겠다.
그럼 이 주름을 고정을 해야죠. 옷담으로 주름 고정, 여러분은 고정하고 다리미질도 하시는 거예요. 제 기계도 딸깍 하고 사절을 하면 <laughs> 실이 날아가요. <laughs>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잘 안 씁니다. 고정을 이렇게 해놓고 뒷판에 요크 봉제하기 전에 위에를 이렇게 주름을 만들어서 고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이고, 자, 목이 아래로 내려와야죠. 여기에다가 지금 뒷판을 달아야 되잖아요. 그럼 요 사이에다가 얘를 넣고, 자, 얘는 안쪽으로 들어가는 요크. 제가 위에 걷어낸 애가 겉으로 보여지는 요크. 그러면 겉과 겉이 만나야 되니까 뒷판의 겉이 위로 올라와야 돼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가위밥처럼 낸 이유가 얘랑 얘랑 맞춰서 맞추고 요 길이가 맞아야 되고, 그쵸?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맞춰서 맞추고. 그럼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가운데다가 핀을 하나 딱 고정해 놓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아까 요크 한 장 더 있었죠? 제가 그려놓은 요크의 가운데랑 가운데를 세 겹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위밥을 줘야 찾기 편하다고 한 게 요거예요. 요거예요. 세 개가 다, 아, 너무 가까우니까 화면이 안 보이는구나. 이렇게 보일 수 있게. 그래야, 아, 세 개가 지금 쪼로록 맞았구나. 그래서 가운데 먼저 찝어 주시고요. 아이고, 안 나간다. 그 다음에 시작할 부분 끝과 끝을 만나서, 제가 너무 가까이 핸드폰을 갖다 댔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끝과 끝, 여기에 세 겹 끝과 끝, 요쪽도 끝과 끝 해놓고, 시침핀 꽂으실 필요 없으세요. 여기다 딱 대고, 자, 우리 한 2.5, 2.7 하시죠? 블라우스 한 2.5, 2.7로 3도 조금 커요. 되돌아박기 해주시고, 되돌아박기 해주시고, 가운데를 살짝 당기셔서, 자, 이렇게 가운데 집어넣은 거를 잡으시고, 맨 밑에 있는 놈 위에 뒷판 끝과 끝을 맞추는 거예요. 그럼 약간의 길이 차이가 좀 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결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잡아 당기셔서 맞추시면 돼요. 몸판이 살짝 클 수도 있고 요크가 살짝 클 수도 있지만 충분히 재단을 제대로 하셨다면 끝과 끝, 세 개의 끝과 끝이 쪼로록 맞아졌으면 잡고, 자, 불안하시면 그 중간에다가 핀으로 이렇게 시침핀 꽂아 놓으시고 되돌아박기 했어요. 완성선 쭉 박으시고, 그 다음에 중간에도 혹시 안 맞아졌는지 맞아졌는지, 그리고 몸판이 너무 많이 크다 그럴 경우에는 조금 접으시거나 약간 울리셔도 돼요. 근데 밑에 있는 애와 위에 있는 요크 두 장의 길이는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쭉 봉제. 원단이 얇아지면 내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래서 시치핀을 잘 꽂으시거나 잡아 당기시거나 하시면 안 되고, 시치핀을 좀 여러 개 꽂으시는 게 맞겠죠? 자, 꽂아놓고 잡고 천천히. 자, 그 다음에 중간에 맞췄으면 또 끝과 끝. 그러기 때문에 이게 끝과 끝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재단하실 때 시접 대충 자르지 마시고 꼭 제대로 잘라 주셔야 돼요. 똑같이 만난 애들끼리 똑같이 요렇게. 자, 그러면 얘 붙어 있고요. 밑에 있는 요크 붙어 있고요. 그죠? 그리고 얘 피고 얘 피고 요거 피고 요거 피고, 그리고 한번 다리미질 한 다음에 여기 상침으로 하실 건데, 여기 시접이 1cm가 약간 두껍게 보여요. 답답해 보여요. 왜냐면 살짝 비치거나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끼신 다음에 아까 봉제하시면 요 시접을 한 0.7 정도로 남기고 잘라내실 거예요. 그러면 시접이 한 3mm 정도는 날아가야겠죠? 그래서 0.5는 조금 작아요. 요렇게 해서 3mm 정도를 요렇게 잘라내셔야 돼요. 요렇게 쭉 일정하게 잘 드는 가위로. 이게 겨울용은 솔직히 잘 모르는데 약간 비치거나 아니면 두께감이 느껴지거나 나타나져요. 이 시접이 두꺼워서. 그러면 좀 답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접을 0.7이나 0.8로 살짝 조금 좁게 해줘야 우리가 좀 불편하지 않아요, 볼 때. 시접은 이렇게 좀 잘라냅니다. 한 3mm 정도 잘라낸다 생각하시고 3분의 1 잘라냈어요. 자, 3분의 1 잘라내고 밑에 있는 요크 피시고 이제 요크 두 개를, 그리고 이 요크 두 개는 똑같은 애를 잘라냈기 때문에, 자, 사실 이렇게 한 다음에 두 개의 요크 얘네들을 혹시 만졌을 때 두 개가 쌍둥이처럼 똑같이 해놨는데 이렇게 똑같아야 되는데 이렇게 어긋날까봐 시침핀으로 조금 고정을 해 놓으시고, 아우 자꾸 뭘 만지네 내가. 고정하시고, 제일 중요한 거 중심과 중심, 중심과 중심, 이게 너무 가까워서 <laughs> 화면이 좀, 중심과 중심이 맞아지는지, 가운데가 좌우 대칭이 꼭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중심은 좀 중요하게 맞춰 놔야 돼요. 그리고 어깨 있는데 시침핀으로 이렇게 저처럼 해주시고 맞춰놨죠? 그 다음에 잡고 프레스볼 위에 당겨서 한번 다려주셔야지 돼요. 자, 근데 제가 다렸다 치고 한번 상침을 좀 때려 볼게요. 자, 이렇게 당겼죠? 이렇게 당겨야 두 개의 요크가 똑같아집니다. 한쪽이 더 찌그러지면 안 되니까 살짝 당기셔서 가까이. 자, 상침 같은 건 하실 때 되돌아받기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다림질을 안 한 상태여서 제가 다림질을 하면 그냥 쭉 하시면 돼요. 왜냐면 이걸 이렇게 해 주셔야 등짝에 우리가 다트는 아니어도 입체를 줬어요. 요 주름 분량 때문에. 그리고 등을 1cm 올려서 이렇게 곡선으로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등에 입체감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제대로 찾아서 당겨서 찾아서 스티치를 때려 주십니다. 그래야 두 장의 요크가 붕붕 떠서 각각 제 각각으로 놀지 않게 이렇게 야치 때려주시는 거예요. 왜 되돌아받기를 제가 이런 거는 하지 마세요 이러냐면, 되돌아받기 하면서 원단이 찝히거나 거기가 두꺼워져요. 여기가 지금 여러 겹이잖아요. 이 끝은 요 요크의 시접이 있어서 요 끝은 네 겹인데 거기 또 되돌아받기까지 하면 좀 두꺼워져서 안 이뻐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어차피 우린 여기 이렇게 봉제를 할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스티치 때리는 건 되돌아받기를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 자, 요렇게 하신 다음에 아까 제가 이 주름에 이거는 다리미질 예쁘게 잘 하라고 일부러 요거 잡아 놓은 거예요. 제가 다리미를 한번 다려 가지고 와서 실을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다리미까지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이고, 다리미 열을 또 잘 안 올려놨구나. 슬쩍 한 15cm 정도를 다려주신 다음에 아까 이거를 굵은 땀으로 했으니까 이렇게 잡아 빼셔서 얘가 윗실인지 아랫실인지 보시고 실을 잡아 빼시면 쏙 쏙 빠집니다. 네. 아, 여기 실이 뭉쳐있네. 이건 나중에 제거하기로 하고. 이렇게 하시면 뒷판 약간 올릴게요. 자, 뒷판을 다 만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다시 이제 앞판 만들어 볼게요.